장기 국채 투자와 관련해서 짚고 넘어가고 싶은 사람이 있는데요. 바로 세계적인 투자자 레이달리오입니다. 이름이 생소하신 분들이 있을까봐 간단히 소개를 드린다면 세계 최대 헤지펀드인 브리지워터 어소시에이츠를 만든 사람입니다. 관리하던 자산은 백오십조 원 이상, 전 세계 중앙은행, 연기금, 뭐 국부펀드가 그의 조언을 듣고 돈을 맡기는 그런 인물이에요. 워렌버핏처럼 개별 주식에 투자하는 스타일은 아니고 경제 전반의 흐름과 사이클을 분석해서 위기에도 살아남는 구조적인 포트폴리오를 설계한 걸로 유명합니다. 그 대표작이 바로 All Weather 포트폴리오입니다. 이름 그대로예요. 사계절, 경제가 좋든 나쁘든 인플레이션이든 디플레이션이든 언제나 살아남을 수 있는 투자 구조라는 뜻인데요. 레이달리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경제는 늘 사이클을 돈다. 어떤 자산은 올라가고 어떤 자산은 떨어진다. 하지만 자산을 잘 나눠두면 어떤 시기에도 전체 자산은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. 그래서 해당 포트폴리오는 단 하나의 자산에 올인하지 않았고요. 주식, 금, 채권, 원자재를 나눠서 비중을 짰는데 그중에서 가장 많은 비중이 바로 장기 국채입니다. 보시다시피 주식보다도 장기 국채의 비중이 더 큰 걸 알 수가 있는데요. 왜냐하면 장기 국채는 단지 수익을 내는 자산이 아니라 전체 자산을 지켜주는 버팀목 역할을 하기 때문이에요. 실제로 이 포트폴리오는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, 이천이십 년 팬데믹 시기에도 안정적으로 수익을 유지했고 장기적으로 꾸준히 수익을 낸 것으로 유명합니다. 주식을 들고 있었다면 폭락에 그대로 당했겠지만 장기 국채를 중심에 둔 이 포트폴리오는 오히려 그 시기에 방어를 하고 수익까지 만들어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는 중요한 교훈 하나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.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돈을 굴리면서 위기에도 살아남는 전략을 설계한 투자자도 그 핵심에 장기 국채, 다시 말해 오늘 얘기하는 티엘티가 투자하는 자산을 뒀다는 겁니다.